우리는 예, 달라스 아가 아닌 예, 휴스턴에 있는 굉장히 천팔백오십삼 년도에 만들어진 어, 여기 스테이크 하우스에 왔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요. 어, 맛있는 음식들이 있죠. 이거는 스테이크 수프이고요. 어, 이거는 오징어 튀김인데요. 양파링하고 함께 하는데 이게 어, 수프도 그렇고요. 어, 오징어 튀김도 그렇고 굉장히 저렴하네요. 양은 이만큼 주면서 어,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 정도예요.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식당을 어, 들어온 이유는 여기에 보시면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그래서 어, 물컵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물론 설거지하기 좀 귀찮겠지만 어, 정말로 어, 환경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사무실에서 쓰는 어, 그런 많은 플라스틱 일회용 컵 이런 것들도 가능하면 어, 우리가 좀 설거지하기 번거롭더라도 이런 유리컵과 또 나무, 나무 재질과 이런 걸로 사용을 해서 어, 환경을 더욱더 앞장서서 보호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린그린마마 김선희 어, 휴스턴에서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잘 보셨어요? 지금은 우리나라에도 친환경 용품을 사용하는 음식점과 가게, 커피숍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우리 주위에 있는 친환경 매장들을 꼭 소개해 드릴게요. 불명예스럽지만 우리나라는 일 인당 플라스틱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어, 편하게 쉽게 쓰고 버리는 플라스틱 때문에 지구가 너무 많이 아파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예, 그래서 가능하면 비닐보다는 장바구니를 사용하고 또 일회용 컵보다는 텀블러 사용, 일회용품의 사용 자제 같은 우리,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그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아주 작은 변화가 지구를 회복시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GGA 지구를 지켜라는 매주 목요일 오후 네 시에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GGA 마마 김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